첫 소식입니다. 얼마 전 의정부에서 아동학대 의심 신고가 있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저희는 이를 계기로 우리 지역의 위기 아동 보호망이 제대로 갖춰져 있는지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학대 피해를 당한 아이들이 잠시 머무는 곳, 아동 일시보호소에 대한 문제를 짚어봅니다. 이지훈 기잡니다.
생후 넉 달 된 아기는 학대 의심 신고 당일 응급실에서 부모와 분리됐습니다. 아기를 돌봐줄 간병인이 필요했지만 간병인을 구할 수 없었고 아기를 받아줄 병원도 없었습니다. 아동일시보호소에 자리가 딱 하나 있었던 게 불행 중 다행이었습니다.
0세에서 2세 인력이 아마 한 명 TO가 있었을 거예요. 그때 마침 딱 우리 여기에 그 TO가 있어서 안
아기는 이곳에서 최장 9개월까지 있을 수 있습니다. 잠시라도 머물 곳이 있다는 게 다행스러운 상황인데요. 문제는 이런 보호시설이 턱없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현재 경기도 내 아동일시보호소는 단 두 곳, 남부와 북부 지역에 한 곳씩 있습니다. 비슷한 기능을 하는 학대 피해 아동 쉼터는 31개 시군 중 13곳에만 있습니다. 이들 시설에 수용된 아동은 정원의 90%를 넘었습니다. 앞으로 추가로 받을 수 있는 아동은 16명에 불과합니다. 정원 포화는 시간 문제입니다. 최근 아동학대 신고 건수가 급증했기 때문인데 경기 북부 지역만 봐도 올해 초 두 달간 접수된 신고 건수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77.1% 증가했습니다. 이런 데다 이달부터는 학대 아동을 부모에게서 즉각 분리하는 조치가 시행돼 정원 포화 시점이 더 앞당겨질 수 있습니다.
아동이 분리돼서 일시 보호해야 하는 곳이 수요가 굉장히 늘어날 전망인데, 이런 제도를 먼저 만들기 전에 관련 기반 시설 또는 서비스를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충분한 고민이 있은 후에 이루어져야 된다고 봅니다.
학대 피해를 당하고도 갈 곳이 없는 아이들. 경기도는 올해 안에 학대 피해 아동 쉼터를 8곳 건립하고 앞으로도 추가 건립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지훈입니다.